독도는 한국 땅이란 사실을 증명하는 일본 측의 고문서가 새롭게 공개됐습니다. 한일문화연구소가 개최한 독도는 우리 땅 문서 자료 전시회가 오늘 남구 정토사에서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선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 미 연합군이 스캔빈 육백칠십칠 호를 통해 독도를 일본령에서 제외시킨 뒤 일본 시마네현이 독도의 일본 어선들의 어업 활동을 금지하는 내용의 현령 제사십구 호가 담긴 고문서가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. 한일문화연구소 측은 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다케시마의 날 지정 취소를 촉구하기 위해 이번 전시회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.
사십구 호를 내려놓고 지금 와서 자기 땅이라고 하니까 그게 정말 모순된 이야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이 문서가 앞으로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것을 그네들이 내는 문서를 봐도 알 수가 있다 이 말.
오는 이십이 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는 독도가 한국 땅임을 증명하는 일본의 고문서와 지도 등 각종 고증자료 삼십여 점이 함께 전시됩니다.